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에 대한 깊은 체험과 사랑이 더 깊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0년 새해에 여러분 모두가 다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시편을 참 사랑하는데요. 다윗의 시편이 특히 그런데 오늘 145편도 다윗의 시편입니다. 145편에 보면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고 얼마나 깊이 하나님을 느꼈는지를 그 내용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나의 고백이라 생각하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의 내용을 보면 다윗이 왕이신 하나님을 정말 깊이 만났던 것 같습니다. 1절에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골리앗과 싸움을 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갔더니 왕이신 하나님이 대신 싸워서 승리하게 하시고, 사울 왕의 그 군대들을 피해서 동굴과 황무지를 다닐 때에도 하나님께서 다 동행하시며 입혀주시고 함께 하셨던 것을 다윗은 알았습니다. 그 깊은 고백 속에서, 그 체험 속에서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유명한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은 정말 깊이 주님을 만나고 체험했습니다. 여러분도 전능하신 왕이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3절에 있는 것처럼 위대하심을 찬양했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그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삶 속에서 체험했고, 다윗은 그래서 제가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요, 오늘 여기를 살고 있는 우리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체험한다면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주님, 제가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곳 영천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 매일 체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다윗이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다윗처럼 정말 주님을 마음 깊이 뜨겁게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백하며 만나며 찬양할 때 저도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과 함께 왕이신 하나님을 만나고 날마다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찬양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제가 영천에 이사 온 지가 얼마나 되었을까요? 영천 시민이 된 지가 얼마쯤 되었을까요? 한 2주가 조금 안 되었습니다. 2주 조금 안 되었는데 그동안 이제 교회를 파악하고 적응하고 또 말씀을 준비하고 하면서 시간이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겠습니다. 열흘 정도 지났는데 한 10년쯤 지난 것 같은, 그래서 정말 어떤 면에서는 영천이 더 친근하게 빨리 느껴지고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보내셨으니 영천 제일 가족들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영천 제일 가족을 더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합니다. 앞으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들을 만나게 되고 얼굴을 보고 손을 잡고 또 말씀을 나누고 할 텐데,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면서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목양의 깊이가 더 깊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열흘 정도밖에 되지 않는 이 짧은 목양의 길을 걸으면서 늘 느끼는 거지만 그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 제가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다시 경험합니다. 제가 제 힘으로 어떻게든 잘해보려고 하니 더 큰 장애물에, 더 큰 한계에 부딪힘을 느낍니다. 그래서 주님, 제게 은혜를 주세요. 주님, 제게 말씀해 주세요. 주님이 제게 말씀을 해주시고 제가 은혜 받게 하셔야 제가 말씀을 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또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늘 일하시는데 저도 주님께서 일하시니 제가 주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순종하면 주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영천에 오기 전에 있던 곳에서 해야 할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많은 부분들을 했는데 그 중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이 그동안 만나고 알았던 분들을 만나서 고마움도 표시하고 또 아름답게 만남을 정리하고 또 인사 나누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과장을 좀 더 정말 많이 과장을 해서 정말 지칠 정도로 밥을 먹고 지칠 정도로 힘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기도하며 주님 좀 그만하게 해주시고 좀 쉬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한 적도 있는데 그 많은 여러 가지 일 중에서 정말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 기억에 남는 것은 아껴주고 사랑해 주셨던 권사님이 만남 후에 문자를 하나 보내주셨는데 그 문자 메시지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목사님, 열심히 기도하고 있으니 가장 낮은 자리에서 향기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 권사님의 말을 알아요. 늘 저를 위해서 만난 그때부터 계속해서 기도하셨던 분인데 기도하고 있으니까 가장 낮은 자리에서 향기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축복의 말씀이죠. 가장 낮은 자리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만들라고 목회자로서 향기를, 예수님 향기를 드러내라고 축복하신 것이 맞겠죠? 근데 가장 낮은 자리로 가랍니다. 그 문자를 보면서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같았습니다. 담임 목사는 가장 낮은 자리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목사님, 정말로 축하드려요. 목사님 잘하실 거예요. 목사님, 제가 계속해서 기도할게요. 이런 말보다 이 권사님의 문자 하나가 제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낮은 곳으로 간다고 하는 것은 사실 정말 힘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가기를 원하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높으신 왕이신 하나님을 매일 체험하고 매일 예배하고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지금부터 한 두 달쯤 전인데요, 영천제일교회의 청빙이 결정되고 그 소식을 듣고 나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도 계속해서 교회가 무엇인가, 목회가 무엇인가를 고민해 왔는데 결정이 되고 나니까 담임 목회에 대해서 더 깊이 고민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 많은 고민 속에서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목회를 잘할 수 있을까? 어떤 방법이 없을까? 방법을 찾으려 하고, 무엇을 선포하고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가 멋진 출발을 고민했는데 마치 어느 순간 잘 박힌 못이 제 가슴에 박혀지는 것처럼 충격적으로 새겨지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왕 되신 교회. 예수님이 왕 되신 교회. 예수님이 왕 되신 교회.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 주님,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런 인간적으로 고민할 때에 주님께서는 내가 아니고 내가 주인이다. 예수님이 왕이다. 예수님이 일하신다 하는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교회, 예수님이 정말로 왕 되신 그런 교회를 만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큰 울림이 제 안에 들렸습니다.
예수님이 왕 되신 교회, 당연히 교회는 예수님이 왕이 되셔야 하죠. 그런데 그 단어가 제게 충격적으로 다가왔다는 것은 그동안 제가 예수님이 왕 되신 교회에 대해서 고민하지 못했고 제가 예수님이 왕 되시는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주인이 되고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화려하게 수놓아서 그렇게 꾸며진 교회를 꿈꾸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교회를 사랑한다면서 교회에 대해서 큰 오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좋은 교회는 목사님이 강력한 리더십을 가지고 훌륭한 조직을 갖추고 또 활동적인 평신도 사역이 이루어지면 세워지는 줄 아는 것입니다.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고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시라고 고백하면서도 실제로는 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스스로가 원하는 교회상을 만들고 그 교회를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목회자가 목표를 세우고 교인들은 그 목표를 향해서 최대한 열심히 경주하고 달려서 나아갈 때에 교회가 성장하는 줄 아는 것입니다. 그 이상이 있는데 그 이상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정말 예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무엇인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실 때에 그 원하시는 교회가 어떤 것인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지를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많은 목회자와 교인들이 자신들의 지혜와 능력과 자신들의 섬김과 힘으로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가 되려고 하기보다는 뭔가 잘 하려는 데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어느 날 이런 제안을 교회에 했습니다. 어떤 제안이냐면요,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을 바꿉시다 하는 제안을 한 겁니다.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을 바꿉시다. 담임 목회를 못해서가 아닙니다. 또 목사님이 사고를 쳤거나 교인들과의 관계가 나빠서도 아니었습니다. 목회를 정말 존경받고 너무나 잘하고 계셨는데 늘 고민이, 교회가 정말 예수님의 교회라고 한다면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교회 담임 목사님을 바꾸자 하는 취지로 그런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이전부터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담임 목사로 모실 수 있을까 고민하고 또 고민하기를 수년 동안 고민하면서 그렇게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그 교회에 이런 에피소드도 있었습니다. 한 번은 교회가 큰 행사를 하는데 행사를 이제 다 마쳐갈 즈음에 이제 목사님이 나오시게 됐고, 그리고 이제 퀴즈를 하나 내겠다고 하십니다. 그 퀴즈가 뭐냐면, 여러분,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의 생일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생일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만약에 제가 이렇게 물은 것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민광 목사님의 생신이 언제죠? 예? 네, 대부분 알고 계시네요. 2월 16일 맞죠? 네, 음력 2월 16일인데 그 교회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담임 목사님 아니까, 너무 사랑하고 존경하니까 언제예요? 생일을 다 이야기했는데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틀렸습니다. 우리 교회 담임 목사의 생일은 12월 25일입니다. 예수님이 담임 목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왕 되신 교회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부터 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찾고 그리고 주님께 순종하려고 합니다. 왕이신 예수님의 뜻을 찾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목회의 길을 걸어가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요, 여러분들도 항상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야 교회가, 이 영천제일교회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예수님이 왕 되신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 전체의 메시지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다. 성경 전체의 메시지입니다. 창세기의 천지창조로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그 질서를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에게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스릴 권세를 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다 다스려라. 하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피조물인 사람과의 관계를 규정 지은 것입니다. 사람은 어떤 존재냐? 사람은 왕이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고 왕이신 하나님을 송축하고 예배하는 존재로 지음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불행하고 안타깝게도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에덴에서 쫓겨났습니다. 이후로 우리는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수없이 하나님을 떠났죠. 이사야서 43장 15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닌 이방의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는 너희의 왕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나에게로 돌아와라, 왕인 나에게로 내 백성들아 돌아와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8장에 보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빌라도가 많은 질문을 하며 한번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정말 왕이냐? 예수님께 묻는 거죠. 내가 왕이냐? 그때 예수님이 선포하십니다. 네 말대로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노라. 예수님이 왕이라고 선포하시고 이를 위해서 태어났고 이를 위하여 왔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예수님의 왕 되심을 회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람, 우리를 포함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신앙이란 무엇인가요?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께 순종하는 것이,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른 신앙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왕 되심의 선포고 또 하나님의 왕 되심을 회복해가는 이야기라고 한다면, 세계사는 하나님의 왕 되심을 거부하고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그런 왕 싸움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할 인간이 왕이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하는 왕 싸움의 역사가 세계사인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우리 가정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으면 부부가 끊임없이 왕 싸움하죠. 자녀들도 싸웁니다. 가정이 엉망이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왕 싸움은 평강의 왕이시고 사랑의 왕이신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 가정에 임하시면 다 끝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기업과 또 여러분의 마음 속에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시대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예, 사사 시대죠. 구약성경 사사기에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고 했는데 정말로 그때 왕이 없었습니까?
왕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왕정시대가 오기 전이었기 때문에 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왕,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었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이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2013년에 에디오피아로 선교를 떠난 김태훈 선교사님의 영상을 제가 본 일이 있습니다. 굉장한 감동을 받았는데 이 김태훈 선교사님은 의사였습니다. 서울대 의대를 졸업하고 외과 의사로 인정받으며 탄탄대로를 걸어가고 있던 의사였습니다. 앞으로 미래가 정말 촉망되는 그런 의사였고 본인의 목표도 유명한 대학병원의 교수직을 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쉼없이 열심히 일하고 환자들을 치료하며 목표를 향해 기도하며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이 기도하는 중에 가슴 속에 느껴집니다. 내가 원하는 곳에 내가 갈 수 있겠느냐? 내가 원하는 곳에 내가 갈 수 있겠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그때 그 음성이 주님의 음성처럼 들렸고, 아, 주님께서 떠나라 하시는가 보다 생각을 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제가 가겠습니다. 그러나 아프리카만 빼고, 우리 아이들도 셋이나 있고 하니까 아프리카만 빼고 어디든 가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속으로 마음을 갖고 기도하는데, 희한하게도 정말 신기하게도 유혹의 손길이 오는 겁니다. 그때로부터 그동안 넣었던 한 번도 연락 오지 않던 대학병원에서 교수로 오라고 연락이 오고, 아는 그 의사 교수님이 불러서 자리에 앉혀서 못 가게 하고 여기 교수를 해라 하면서 가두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프리카로부터 와달라고 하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고 그 뜻에 순종해서 에디오피아로 아내와 세 자녀들과 함께 떠나서 선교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1년쯤 지난 후에 발에 통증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보니까 자신이 길을 걸을 때 똑바로 걸어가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셨는데 뭔가가 이상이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자꾸만 자꾸만 제대로 걸을 수 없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한국에 가서 진단을 받기로 하고 한국에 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는데 파킨슨 병에 걸린 것입니다. 파킨슨 병은 몸의 근육이 이제 무력화되고 스스로 통제하기 힘들어지는, 그렇게 점점 진행되어가는 병입니다.
하나님께 정말로 삶을 다 드리며 이렇게 온 가족이 왔는데 하나님 어떻게 이런 일이 생깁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하고 엎드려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을 그때에, 아, 내가 하나님 앞에 깨진 그릇이구나, 내가 쓸모가 없나 보다 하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깨진 그릇이잖아요. 그럴 때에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기를, 내가 깨졌기 때문에 내가 사용하는 거야, 그렇게 위로하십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제가 깨졌는데 하나님, 깨진 그릇이면 하나님께서 쓰시기에도 불편하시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의 그 깨어짐 때문에 내가 십자가에 달렸어. 그렇게 기도하고 있을 그때쯤에서 선교사님 아내도 꿈을 꿉니다. 어떤 꿈을 꿨냐면, 꿈에 보니까 예수님의 발이 보이는데 예수님의 발이 이제 걸어갑니다. 근데 그 발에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못 박히신 발이 걸어가고 있는데, 또 보니까 예수님의 품에 그 선교사님이 아주 편안하게 안겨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꿈을 꾸고서 깨달았습니다. 아, 선교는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선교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구나. 내가 그 품에 안겨 있으면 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다시 에디오피아로 돌아와서 계속해서 선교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김태훈 선교사님은 그 지병 파킨슨병으로 몸은 점점점 굳어가는 상황에서도 처음부터 그렇게 한 것처럼 무보수로 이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기적같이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은혜 베푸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보면서 항상 감사하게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현재 있는 의사들, 에티오피아 현지 의사들을 교육하고 의료교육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선교사님, 정말 일생을 하나님께 다 바친 선교사님의 이 스토리를 보면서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제 가슴을 쿵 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제 담임 목회지가 결정됐다고, 마치 제가 뭔가 된 줄 알았고 높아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보면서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높아진 마음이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아, 목회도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구나. 내가 하는 것이 아니구나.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이 피 흘리시며 가는 그 길에 나는 안겨있고 함께하면 되는 것이구나. 예수님께서 다 하시는 거구나 하는 깨달음을 갖게 됐습니다.
낮은 자리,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간 그 선교사님처럼 저도 이곳에서 예수님이 일하시는 것을 믿고 예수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쓰임받는 사람으로 걸어가기를 소원합니다. 높아진 마음을 회개합니다. 다윗의 고백을 우리 한번 다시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1절의 말씀에 보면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이름을 높이고 영원히 주님을 송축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영천제일교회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이 왕 되신 영천제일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왕이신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다윗이 그렇게 예수님을, 하나님을 사랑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렇게 그 뜨거운 깊은 사랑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순종하고 예수님을 송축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